0.14% 네이처스탁 TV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기관과 외국인이 동시에 들어온 양매수가 들어온 바이오, 제약, 기타, 또 의료와에 관련된 종목 중에서 몇 가지 종목을 추려봤습니다. 첫 번째는 보나마나 삼성 바이오로직스입니다. 보니까 3월 19일 날 35만 2천원 했던 게 오늘 80만 원을 넘었습니다. 80만 원을 넘었고요. 투자 주체가 외국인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기관은 연기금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아주 월봉을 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면 기가 막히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보통 월봉도 세 번 올라가거든요. 진짜 좋은 종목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렇게 가고 이제 이렇게 가겠죠. 만일에 간다면, 그래서 누군 100만 원까지 본다 그러던데 지금 추세로라면 100만 원도 볼 수 있겠습니다만 어찌됐든 현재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가장 아주 잘 가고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오스코텍입니다. 자, 오스코텍 제가 지난주 영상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지금 보니까 여기 기관과 외국인이 동시에 들어오고 있고요. 기관과 외국인이 동시에 들어오고 있고 기관이 이렇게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기관 다 들어오고 있고 사모펀드까지 외국인 들어오고 있고 오스코텍. 자, 그래서 오스코텍의 문제는 지금 월봉 최고점이 여기거든요. 34,600원을 어떻게 돌파하냐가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똑같이 34,000원을 한 번, 두 번, 자, 세 번째 돌파로 가는데요. 갈지 안 갈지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찌됐든 자, 주봉에서도 그래서 이 주봉에서도 이전 고점이 싹 여기 왼쪽 산이 보이거든요. 34,600원을 어떻게 돌파하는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어찌됐든 오늘같이 장이 안 좋은 날에도 이러한 이 양봉까지 잡아먹는, 어저께 8%가 올랐던 건데 이 윗꼬리를 잡아먹는 양봉이 나왔거든요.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스코텍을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부광약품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부광약품을 제가 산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메가이씨에스 부광약품 이렇게 됐는데 부광약품 점프해서 출발해 가지고는 빠졌다가 그 다음날 다시 이렇게 올랐는데요. 이런 식으로 됐는데 현재 요 안테나에 지금 기관이 굉장히 많이 다 팔았잖아요. 그리고 외국인이 샀단 말이에요. 오늘 또 외국인 많이 팔았는데 근데 또 다 팔아놓고 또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여기 윗부분 요즘 유행하는 차트죠. 요 윗부분에 칼잡이, 이 칼날을 어떻게 살살살살 기어 올라가야 되는데 이때 거래량이 2,500만 주거든요. 지금 1,300만 주니까 그래도 그렇게 오늘 1,300만 주니까 지금 이 부광약품에는 거래량이 어느 정도는 붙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앱클론입니다. 앱클론. 이것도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현재 이런 식으로 기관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요. 기관과 외국인이 다 들어오고 있네요. 자, 모든 기관이 다 들어오고 있는 앱클론입니다. 에스티팜입니다. 에스티팜. 차트는 진짜 좋은데요. 차트가 진짜 좋은데 이렇게 볼린저 밴드를 보면 자, 좁아졌죠. 자, 한 번, 두 번, 세 번째죠. 자, 세 번째에 바로 어느 지점이라고요? 세 번째, 자, 한 번, 자, 이렇게 한 번 갔다가 빠지고 두 번 갔다 빠지고 세 번째 갈 때 이제 요 부분이겠죠. 여기서는 아직 5일선이 한 번, 두 번, 세 번. 자, 5일과 20일에 지금 이동평균선의 골든크로스가 요날 나면서 여기 십자가 걸렸잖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림 여기 십자가 딱 걸렸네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날 어떻게 봐나 봤더니 볼린저 밴드를 돌파하는 차트가 나왔습니다. 메가 ECS랑 비슷한, 그러니까 메가 ECS는 워낙 급등했던 종목이지만 유사한 볼린저 밴드와 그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좁아진 상태에서 세 번 골든 크로스가 나고 여기 십자 도찌를 붙여놨죠. 그러면 항상 여기서 손해볼 게 없다 이거죠. 이게 볼린저 밴드가 좁아졌고 여기 정배열이잖아요. 정배열 상태에서 손해볼 게 없는 종목이에요. 자, 어저께 7%가 올랐고요. 오늘 이 와중에 굉장히 안 좋지만 1.25% 올랐는데 보면 이렇게 외국인이 3일 연속 샀고요. 이건 판 것도 아니죠. 자, 기관들, 투신, 보험, 기타 금융, 사모펀드까지 쭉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얘는 보면 좋긴 좋은데 지금 월봉입니다. 월봉도 지금 저항선을 돌파를 했고요. 자, 주봉을 보면, 자, 주봉에서는 볼린저 밴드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것도 역시, 자, 주봉에서도 똑같습니다. 주봉에서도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게 세 번이 되는 거죠. 자, 세 번 빠지고 난 다음에, 세 번 빠지고 난 다음에 음봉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가 여기 돌파를 하잖아요. 주봉으로 봐서는 요때가 매수 시점이 되겠네요. 요때, 요때, 요때 세 번이 있네요. 자, 어찌됐든 뭐 결과론적인 얘기입니다만 어찌됐든 현재 이것도 똑같이 이전 고점 42,550원, 그 다음에 이날 이때에 43,100원, 43,100원이 이것도 똑같이 저항선이 되겠습니다. 좀 작게 해서 보면 이것도 많이 오른 주식이기 때문에 작게 해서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상당히 이쪽에 지금 굉장히 요 고점을 돌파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돌파할 건지, 그래도 여기서 43,000원 10% 정도로 여유가 있는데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기관과 외국인이 동시에 들어왔고 세 번 만에 지금 딱 걸쳐놨습니다. 걸쳐놨는데 월요일날 갔어야 되는, 월요일 날 빡 가야 되는데요. 근데 이제 오늘 힘이 없었단 말이에요. 오늘 같은 날 힘이 센 종목이 진짜 종목입니다. 오늘 진짜와 가짜가 갈려졌, 진골과 성골이 오늘 갈려졌습니다. 오늘 같은 날 올라가는 종목이 진짜 종목입니다. 자, 에스티팜 좋죠. 볼린저 밴드 밖으로 나갔습니다. 여기 위에 43,100원을 돌파를 월요일 날, 지금 미국 뭐 시장 선물 오르고 있으니까 월요일 날 돌파를 하면 좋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돌파 못할 수도 있겠죠. 대웅제약인데요. 보니까 241을 안 깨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조금씩 들어오고 있어요. 외국인 기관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요. 어찌됐든 양매수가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동화약품, 대웅제약 동화약품이 같이 갔잖아요. 이렇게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요. 아직은 나가지 않았습니다. 아직은 나가지 않았고요. 파마리서치프로덕트입니다. 양매수 들어오고 있는데 그 양이, 자, 외국인 계속 들어오고 있고 기관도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차트로 봐서는 참 사기가 애매모호한 현재 구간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 빼고요. 한 번, 두 번, 세 번 올라오고 이제 여기서 이 21선이 상향하니까 이런 종목은 안 죽어요. 21선이 이런 각도로 상향하면 그 각도가 이렇게 높으면 한 번에 죽지는 않습니다. 다시 들어주거든요. 자, 근데 뭐 어떻게 들어줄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는 역시 제일 지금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되는 거는 오스코텍, 그죠? 그 다음에 에스티팜 이 정도가 되겠고요. 물론 다른 종목이 그날 확 갈 수도 있죠. 매일 요즘 보니까 일주일마다 지금 뭐 상황이 바뀌더라고요. 이렇게 8종목을 한번 제가 추려봤습니다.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